스파스. 로켓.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 좋아하는 캡틴 따겁니다. 저는 현재 이란의 야드드라는 도시에 있어요. 이란의 중부에 있는 도시거든요. 고대 페르시아의 종교인 조로아스터교의 성지로 유명합니다. 조로아스터교의 발상지예요. 제가 오늘 어디에갈 거냐면 조로아스터교 무덤을 좀 가볼 생각입니다. 여기를 다크메흐라고 하는데 여기 페르시아어로. 침묵의 타워? 이런 뜻이라고 해요. 그럼 같이 가 보시겠습니까? 출입구를 찾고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이쁜것 같은데. 조로 아스트리언스 다크메어. 타워 오브 사일런스. 헬로. 티켓? 원. 원. 네가 땡큐. 여기 보이시는 이티켓의이 심볼이 조로 아스트 교의 심볼이래요. 여기 여름에 왔으면 진짜 뒤질 것 같은데. 헬로, 쌀람. 자. 아, 너これ. これこれ. 에, 플레이. 샌드 트드르비 아, 아프가나. 아프 아. 아프가니스탄? 아. 아, 프가니너 이란이? No, 밀라니 이란이. 이란이 이란이 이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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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세계 최초의 유일신 종교라고 합니다. 고대로부터 종교는 굉장히 많았었는데, 신은 하나다라는 그 유일신 종교가 처음으로 이 조로아스터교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Hello, Salam. Uh, South Korea. South Korea. Yes. Yeah, Yeah. Oh, okay if please their borders we will go yeah. there but... please come please <laughs> come <laughs> so you're traveling all over the world yeah we will continue on pakistan india nepal bangladesh all of that asian countries for maybe four years wow that's yeah. yeah. great uh, yeah. we have a youtube channel as well really yeah yeah, yeah. uh your low moods Düşerse. Hmm. Your love is Evet. Uh, yeah. Stickers. As oh. Gifts. Yeah. Normally we are traveling Thank you. bracelets You're and welcome. necklaces. Yes. Can we take a photo? Yeah, yeah, uh, of course, of course. Uh, for memory. Okay. Safe trip. Nice to meet you guys. Nice to meet you. Have a nice trip. Nice. Hey, your name? Sino. Sino. Yeah. Hi to South Korea. <laughs> <laughs> One day we will go there, okay? <laughs> See you there. Nice to meet you. Ebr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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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re. Emre. 에브로 에밀라. 야, 알리. 알리. 알리 나스티미치. 이거 장례식을 주최하는 사람들을 넷사살라라고 하는데 <laughs> 웃기냐? 장례식을 주최하는 사람들을 넷사살라라고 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 집에 살았대요. 마을에 들어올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죽는 사람들이 대부분 전염병으로 죽었었는데 이 장례식을 주관하는 사람들이 마을에 들어오면 전염병들을 퍼뜨릴 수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와, 개 무서운데? 불에 그 끌린 흔적들이 좀 있는데, 불을 여기서 피웠던 건가? 여기가 이제 무덤가인데, 시가지랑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상여를 메고 여기를 왔다가 2시간 정도 걸으면은 좀쉴 때가 필요해서 이런 집들을 만들어 놓은 거라고 해요. 낙서는 엄청나네요. 뭐 영어로 쓰여진 것도 많고, 페르시아로 쓰여진 것도 있고, 그림도 있고, 저기다가 낙서 어떻게 했냐? 와... 여기 두개 다! 무덤이라고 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로아스터교의 경전은요? 지금 남은 게2 0분의 1밖에 없다고 합니다. 경전이 이제 아베스타어로 쓰여져 있는데 인도 힌두교 경전을 쓰인 산스크리트어랑 자매언어라고 합니다. 생긴 것도 비슷한 시기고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조로아스터교 경전에서는 힌두교의 대바신을 아게 축, 악마로 묘사를 하고요 힌두교에서는 이 조로아스토교의 신을 악마로 묘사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마 서로 대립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고 어우 풍경 장난 아니네 <laughs> 가장 오래된 종말론을 가지고 있는 종교였습니다 이미 기원전 500년에 이 세상은 거대한 운석이 내려와서 땅에 충돌하고 나서 산에 있는 모든 금속들이 녹아 내리고 세상은 멸망하고 다시 시작할 거라는 종교였대요. 여기는 타워 오브 사일런스 침묵의 타워라고 해서 아무도 시체들이 이 안에서 어떻게 써가는지 못 봤다고 합니다. 장례를 주관하는 나세사르 그 사람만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해요. 이 넓은 이 광장에다가 시체를 이렇게 눕혀 놓고 옷을 벗겼답니다 이 새들이 날라와서 독수리들이겠죠 그래서 시체들을 파먹고 갔다고 합니다 그럼 나중에 그 제사장이 남은 그 뼈들만 요 구덩이에다 던졌다고 하네요 자체적으로 만든 산 같은 거를 뿌렸다고 해요 그럼 뼈들도 녹아서 이제 여기에 잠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제사가 다 끝이 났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봤을 때 아무것도 없지만 예전에 그 당시에는 진짜 시체들을 쌓아 놓던 그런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조로 아스토리안들이 왜이 조장을 하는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불, 물, 공기, 땅이 날가지 원소를 성스럽게 생각했다고 해요. 불을 시체를 태우는 데 쓰는 거좀 성스럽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시체를 땅에 묻는 것도 땅을 더럽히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시체를 땅에다 묻으면 물까지 더럽힌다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야지드에는 공동묘지가 시내 안에 없어서 더 많은 땅들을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더 높은데인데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로. Hey Are you coming from China? No Maybe from Malaysia or No Singapore? No uh, Japan? No Indonesia? No Philippines? No What is it? No <laughs> Indonesia? No <laughs> <laughs> Taiwan? No Thailand? No Cambodia? No <laughs> Laos? Berb? Yeah Laos? Oh. My country is famous For what? m a y b e for what? Maybe music? Uh, Korea. Yes. Korea. Why not? Yes. You are too late. What's wrong? What's w r o n <laughs> are you a fan of the K-pop? Yeah, maybe or maybe not. <laughs> You're Iranian? Yes. You uh. are doing the exercises by uh. climbing up the hills through running, the sky running actually. Oh. Uh, what do you do in South Korea? I'm first. Uh, traveling all around the world. Yes, that's my job. Wow. When did you arrive at this city? <laughs> did you have any map of Yaz before traveling to this area? how do you feel about this city yes it's really good to see all the yards from here yeah it has been abandoned for maybe 4 years or 50 years uh. since then there has been no burial here uh. yeah. and a lot of them around the, the cities far from here uh. some martial arts is from iranian no no the founder of this uh, branch of the martial arts is named uh, susai oyama came from south korea oyama is but, from japan but he, he was raised in japan okay. oh really uh -huh. masutatsu oyama masutatsu oyama. oyama but i don't know him uh. masutatsu oyama was born in 1923 in mm. korea but after the start of the World War II in 1945, uh, he migrated along with his family to Japan. Uh, Kyokushin Karate. Kyokushin, Kyokushin Karate. Uh, he was very strong. Oh, and, oh. and my okay. friend is audiologist. audiologist. Is speech, uh, talking to children who cannot speak. Ah, speech, yeah. <laughs> really? Oh. <A> <laughs> okay. okay. Okay, friend. Okay. Have a nice day. Thank oh. you, thank you. Take care. Thank you, thank you. Oh. Yeah. 오 오소스 오소스 오이 종교가 거의 3500년 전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이란이 이슬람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조로아스터교는 배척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 조로아스터교 부흥 운동이 한번 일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란사람들, 페르시아사람들인데 왜저 아랍인들이 믿는 이슬람교를 우리가 믿어야 하느냐 이조로아스터교가 우리 페르시아인들의 종교인데 이 종교를 믿어야 하지 않겠냐라는 그런 와우 여기도 아까 본데랑 그렇게 별반 다르진 않네요 코리아 이 a 세이프? 요, 오퍼스. 세이프. do you think you're on here dangerous? 야, 야. it's r e 여기 진짜 위험해요. 지금 보시면 오, 아주 그냥 절벽이야. 땅 떨어져 땅 떨어지. 근데 여기서 보는 이 도시 뷰랑 저기 돌산이라 그래나? 저게 진짜 yeah. 너무 이쁘네. 응? 멋있네. 마이 시노. 시 오케이, 오케이. 포토, 포토. Iran is poorest country. Very people poor. in Iran, uh. it's very poor. Yeah. Why? Why poor? One up in the time uh. we had somebody named Muhammad Reza Pahlavi. Shah Pahlavi, King. Yeah, King. Yeah, I know. King. About 50 years ago, Iran was even yeah. oh, very nice. Yeah. But now, because uh. of it, Iran was better than South Korea. Yes, at the time. 50 years, ago. yeah. yeah. <laughs> Iran <likes laughs> a dictator. Iran likes North Korea. Iran only has different? good relationship with uh, bad countries and the dictators like, like Russia, Russia. Uh -huh. North Korea, <laughs> China. Venezuela, China, China, China. China. <laughs> <laughs> Chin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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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ram is ending. Kiram? <laughs> <laughs> that is very, very bad. Word. You don't have to learn. <laughs> don't, don't repeat it uh, somewhere. I know, I know, uh, I know. <laughs> Kunde. <laughs> <laughs> why, why oil is going to Arab? It's a religion government. They hate Shia. So Iran is the head country of the Shia. Yes, yes. So yeah. Iran government helps other Shia countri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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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raq, yeah, uh, yeah. Yemen. But they don't help people. Our government only want to support. Oh, Some yeah. other groups in Yemen, Iraq, Syria mm. to keep the fight in other uh, place, not in Iran, uh, to fight with Israel. It's first time I heard from the real Iranian people about these political things and uh, religious things. You know, we can't uh, speak English. It's very good to explain for you. Yeah. You, yeah, know? Yeah. you know, Iran had a great empire in many years ago. Yeah, yeah I know yeah. Persia. Yes, Persia. But for now, it's uh, really. Great strong country, Iran. Now at this time. Yes. Oh, no. so how so? How so? As economy, <coughs> military, <coughs> what? Economical economy. Our shit. people is bad. Yes. You yes. see, yes, exactly. yeah. we have a lot of oil. This country is very rich. Yes. We but should be very, very better than what we are now. Addiction is high. About two million people um, is addicted drugs yeah. two million two people, million people. Ah. Uh, latest years it's about ah. three million people it's high ah. because of uh, economy is bad they don't have enough money mm. they are not hopeful to the future every day we have a new yeah. suicide is hard huh? suicide. suicide suicide yeah, yeah. No. Iran is hard. pray to it come good pray pray for yeah. good need help from god, yeah, god. Pray for only us. god can help us then <laughs> 기원 500년 600년쯤에 이슬람이 이제 이란으로 들어오면서 조로아스터교가 대척을 받았대요. 이 이란 땅을 떠나서 동쪽으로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 서쪽에 있는 아랍쪽에서 들어오니까 동쪽으로 간것간 사람들을 이제 파르시라고 불렀다. 파르시. 인도에도 이 파르시들이 있고 중국에도 이 파르시들이 있었다고 해요. 인도에 있는 파르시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퀸의 프레디 머큐리입니다. 프레디 머큐리 집안은 이 조로 아스토교의 부터운 신앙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파르시들이 언어에 좀 재능이 있어서 인도에 영국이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영어를 배운 사람들이 바로 이 파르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인도의 최대 그룹인 타다 그룹이 이 파르시 가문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조금 미국의 유태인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다음에 중국에도 이 파르시들이 있는데 중국화되어서 점점 없어졌다고 합니다. 대신에 그 종교만은 남아서 대화교 불을 숭배하는 종교라고 불리거나 아니면 명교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 명이 밝을 명자예요. 밝을 명자. 발글명자. 이 재밌는 게이대화교랑 명교가 중국 무협 소설에 나오는데요. 이 명교가 나중에 결국엔 중화를 통일하고 명나라가 되었다는 의천 도룡계 내용이 그거거든요. 실제 역사적으로도 그 명나라의 초대 황제인 주원장이 명교를 이용해서 지역을 통일하고 을 자기가 황제가 된 다음에는 이 명교를 버렸다고 해요. 뭐무튼 오늘은 고대 페르시아의 종교였던 조로아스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담아봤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글쎄